형님 비갱신형이 좋다면서요. 비갱신형이 왜 더 좋아요?
그걸 갱신형은 왜 좋은데?
보통 비갱신형을 가입했을 때 이십 년으로 하잖아요. 그렇죠?
어, 음.
요즘에 암진단금 솔직히 대부분 일억, 이억 이렇게 넣잖아요. 대부분.
누가 대부분 그렇게 넣어.
네. 어쨌든 암이라는 거는 내가 치료가 다 끝나면 오 년 동안에는 어쨌든 병원에 계속 다녀야 되는 건 확실하잖아요. 그럼 그때까지 내가 솔직히 말하면 일을 할 수가 없잖아. 그러면 남은 생활비가 필요할 거 아니야. 오 년 동안에 편하게 쉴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일까 구상을 했을 때 일억 이상이라는 거지.
아, 일억 이상?
그래서 그 컨설팅을 한다는 거지. 근데 형님, 형님 가입시킬 때 암진단금 오천만 원 이렇게 가입시키죠.
음.
그거는 너무 적은 거예요, 형님. 진짜. 왜냐면 형님이 비갱신형으로 가입시키니까 오천만 원밖에 안 가입시키는 거잖아요. 보험이라는 거는 주기적으로 갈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자, 보험사가 멍청한 사람들도 아니고 계속 보험을 업그레이드 시키지 않아요. 형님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아, 그러면은 비갱신형 가입했다가 나중에 새로 나오는 특약 그거 새로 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거 내가 애초에 나중에 노후 들어가지고 돈 안 내고 나는 돈 걱정 없이 이제 살려고 했는데 또 계속 이제 나올 때마다 또 가입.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암이 언제 생길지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갱신형이란 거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으면서 비갱신형이랑 같은 금액을 가입을 했을 때 그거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이억 가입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시대에 맞춰가지고 진단금이 필요한 금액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요즘에는 좀 빨라지고 오 년, 오 년이면은 보험이 많이 바뀌더라고요, 엄청. 그래서 갱신형으로 가입을 해라. 그리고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더 좋은 상품이 나오고 그리고 평균 암진단금이 더 높아진다고 하면 그거를 가입을 하라.
너가 지금 얘기하는 거의 전제 조건은 뭐냐면 그 사람이 건강할 때는 상관이 없어. 네 말대로 오 년 동안 유지했다가 해약하고 오 년 동안 유지했다가 해약하고 상관이 없어.
네.
결정적으로 함정이 두 가지가 있거든, 이게. 중간에 만약에 병력이 생기잖아?
면책기간?
아, 내 얘기 들으라니까. 어떤 사람 갱신형으로 가입을 했어. 근데 오 년 동안 유지해서 싸게 유지했다가 나중에 해약시키고 더 좋은 게 나와서 가입시키려고 했더니 중간에 병력이 생기잖아? 그러면 가입이 안 될 수도 있고 보험료가 할증돼서 유병자로 들어갈 수도 있고 또는 원큐 보험으로도 가입할 수가 있고, 병력이 생겼을 때는 네 말이 틀린 거야. 이해했지?
병력이 안 생겼을 때는 제 말이 맞은 거예요, 그러면?
자, 그때 이거 그 두 번째 지금 얘기하려는 거야. 병력이 안 생겼을 때 문제가 뭐가 발생을 하느냐. 갱신되는 걸 해약시키고 계속 신규로 가입을 시킨다라고 했을 때 그 피보험자의 나이가 계속 올라가거든? 이 사람이 만약에 암에 걸리지 않았다. 그러면은 나중에 나이 먹을 때까지 계속 올라갔었던 보험료로 또 갱신형으로 가입을 해야 되는데, 이게 나이가 팔십 세, 구십 세에 대해서 계속 갱신형으로 가입하는 게 아니야. 보험 가입 연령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보험사마다 칠십오 세 또는 칠십팔 세 되면 더 이상 갱신형으로 가입하고 싶어도 가입을 못한단 말이야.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오십구 세, 아니, 육십 세 전까지예요.
갱, 갱신형, 그러니까 육십 세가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자, 보세요. 비갱신형 가입했을 때 형님한테 가입했을 때 오천만 원이야. 근데 나한테 가입했을 때 이억이야.
응?
근데 내가 만약에 삼십 대 진단에 걸렸네? 그러면은 뭐가 더 이득이에요?
당연히 니께 이득인데 안 걸리면 어떡할 거야?
제, 제게 이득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걸렸어. 마흔 살 돼도 안 걸렸고 오십 살 돼도 안 걸렸고 육십 살 돼도 안 걸렸어. 그럼 어떡할 거야? 그냥.
저는 무조건 가입시킬 때 이십 년 갱신으로 가입을 시켜요. 스무 살 때 내가 가입을 시켰어.
어?
얘가 육십 살 때 됐을 때 엄청 확 오를 거 아니야.
응?
그쵸? 육십 살 때.
그렇지?
그러면 나는 이억을 가입을 했던 거를 그때 되면은 암이 엄청 올라가는 거 저도 알아요.
응? 어? 어?
이렇게 하면 되지. 이억을 축소시키면 되지, 오천으로.
그럼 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
내가 처음에 오천만 원에서 이거는 이십 년 동안 내고 끝났는데 너는 오천으로 줄였다고 하더라도 계속 이십 년 동안 갱신되는 걸 또 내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아니, 고객한테 비교를 해주는 거지. 누가 막 무조건 갱신형이 좋아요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저는 무조건 고객이 선택을 하라고 하긴 합니다. 무조건 갱신이 옳다, 비갱신이 옳다는 아니죠. 근데 나는
너 아까 지금까지 얘기할 때 갱신형이 좋다라고 얘기해놓고 육십 세까지 많이 암에 안 걸렸어. 그때는 갱신되는 보험료를 오천만 원 낮췄다고 하더라도 보험료가 비싼데 팔십 세 때 또 올라가는 보험료를 계속 내야 될 텐데 이게 좋다고? 이제 암에 다 걸리냐?
요즘에 육십 세 이전에 암진단 걸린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게 무거, 그게 무서워서.
나 많지 않던데? 아, 나 많지 않아. 주위에 이렇게 육십 걸리, 그 전에 안 걸린 사람 많지 않아.
아, 육십 이전에 안 걸린 사람이 많지 않아요, 형님?
육십이 넘어서 걸리는 사람이 훨씬 많지 육십 대 이전에 걸리는 사람이 많냐?
그러면 제가 그러면 사십 세에서 육십 세 때 암 걸리는 확률이 제일 높은 시기예요. 형, 이거는 의학계에 조금만 쳐봐도 형님 입증이 된 그걸도 있어요. 칠십, 팔십 대 암 진단은 그렇게 크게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오히려 암에 걸리는 게 적다고? <clears throat> 여기 나왔어. 자, 자 보이시지?
네.
너는 육십 세 이상부터는 암에 대한 중요성이 적다 그랬는데 이렇게 전립선, 뭐 췌장암 이런 것들은 나의 담낭암, 무슨 뭐 심장암 이런 것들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더 이렇게 많이 지금 걸린다고 여기 나와 있거든. 대장암 같은 경우도 오십구 세까지는 오천육백 명인데 육십 세 이상부터는 칠천이백 명, 칠천이백 명, 사천칠백 명 훨씬 많거든. 이거 딱 보면 다 나와 있지.
형님, 위는요, 위암.
그래, 위암 보자. 위암. 위암은 오십구 세까지가 육천사백 명, 그 다음에 육십 세에서 육십구 세가 팔천삼백 명, 칠십 세부터 칠십구 세가 칠천사백 명. 밑에 거 합친 거보다 훨씬 많거든? 근데
음, 음. 이거는 근데 나 봐야 되는 게, 자, 보세요.
음, 음.
이거 발생자 수가 이만 구천이백칠십구 명이잖아. 오천만 인구 중에서 육십에서 육십구 살이 총 몇 명인지 어떻게 알아? 아니, 오천만 인구 중에서 예를 들어 육십에서 육십구 세가 몇 명인지가 정확히 나와야 되며, 그 중에서 사, 여기 딱 삼만 명. 육십에서 육십구 세가 천만 명이라고 쳐. 그럼 거기서 삼만 명을 빼고 나머지 인원수 이렇게 퍼센트를 봐야죠, 형님. 이건 암은 무조건 적다.
알았어. 얘기 끝났지 이제. 아까 갱신형이나 이런 거는 안 걸렸을 때는 너가 얘기한 주장은 안 맞는 거지 그러면. 그치? 걸리지 않았을 때. 걸렸을 때는 젊었을 때 싸게 가입하고 이빠이 받는 건데 좋은데 나중에 육십 세가 지나면서 안 걸렸을 때는 그때는 문제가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보험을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유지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돼요, 형님?
그러면은 비갱신형이 해약하는 사람들이 많고 갱신형은 해약을 잘 안 한다 이거야?
보험사들도 옛날 게 정말 좋은 거라면 애초에 새로운 보험을 안 만들겠죠. 근데 비갱신형을 판매하던 원수 사기꾼들이 대부분 비갱신형을 좋다라고 얘기해요.
아, 사기꾼들이?
그럼 형님, 네.
그럼 사기꾼이 아닌 사람들은 갱신형을 파는 거야?
그럼 그러면은 아까 이렇게 되면은 형님도 사기꾼인 거예요, 형님? 서비스 왜, 애들, 애들 직원들 다 돌아왔네, 지금.
얘기 다 했지? 이제 얘기 다 했지?
와, 만원 사랑하려고 지금 형님 이거, 이거, 와, 이거 형님 이거 말 잘못하시면 이거, 형님!
어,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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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제, 이제 그만하고. 여러분, 단 한 명의 보험 설계사가 전화한 적이 없다 그랬었는데, 야, 오늘 전화가 왔네, 오늘 전화가 왔어. 병원 치료비가 워낙 많이 나오니까 진단비를 이억 삼억을 넣어야 된다며. 아까 일억 얘기했을 때 내가 뭐라 그랬죠? 일억 너무 큰데? <laughs> 설계사들은 그렇게 설계를 해줘야 됩니다. 고객을 위한 설계인데 실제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이런 식으로 설계하면 낭패 보는 거예요. 이렇게 가입했다가 나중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계약자가 우리나라에 너무 많다.
설계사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방송에서 맨날 설계사 욕하는 거예요. 김양종님, 아버지가 신장암 말기로 표적 항암 치료제까지 이 차까지 썼어요. 보험 됐고요. 산정특례로 생각보다 많이 안 들었어요 라고 했잖아요. 김양종님, 제가 방송에서 항상 말씀드리잖아. 지금은 산정특례는 건강보험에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를 정부에서 지원을 해준단 말이야. 근데 설계사들한테는 이런 얘기를 해도 택도 없습니다. 아예 들어 처먹질 않아요, 설계사들은. 그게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까운 거야. 암에 다 걸립니까?